들이 대뜸 말하기를 내 말은 맞는데 당신 말은 틀렸어. 당신 신앙생활 그렇게 하면 안 돼. 하나님 앞에 벌 받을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면 굉장히 당황스럽죠. 좀 난처하고요. 와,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그런 일을 당하실 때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너무 놀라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도 그런 일을 당하셨다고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 바로 그런 일을 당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우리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신데 안식일을 잘 지킨다고 하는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을 향하여 당신 안식일 좀 잘 지키시오. 어떻게 안식일을 그렇게 지키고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어이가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이 안식일 지키는 것에 대해서 트집을 계속 잡았고 집요하게 예수님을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을 공격하면서 예수님을 아주 곤경스럽게 만들었던 그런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그 사람들에게 안식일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 개념을 바르게 다시 수정시켜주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거죠. 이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안식일, 특별히 이 안식일은 우리 주일의 개념과 같은데 바로 이 주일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야 되겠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 예수님 앞에 와서 안식일을 바르게 좀 지키라고 트집 잡고 공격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2절과 7절에 보게 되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고 계십니까? 라고 하면서 그 밀 이삭을 따먹고 있었던 제자들, 너무 배가 고팠는가 봐요. 전도하느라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마 댕일시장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지나가면서 밀 이삭을 후루룩 훑으면서 손으로 비벼서 입안에 혹 집어넣고 가는 모양이죠. 근데 마침 또 그거를 바리새인들이 보았단 말이죠. 보니까 아니 예수님 안식일에 저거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저걸 허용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안식일 지키는 사람 맞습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오른손이 이렇게 손 마른 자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손 마른 자라고 하는 것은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중풍병을 앓면 왜 손 잘 못 쓰고 발을 잘 못 쓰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오른손을 잘 못 쓰고 있는 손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측은히 여기시고 있으니까 아마 저 손 마른 사람도 고치려고 그러는가 보다. 그리고 고발할 증거를 찾고자 해서 엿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면 안 되는데 하면서 안식일에 병 고친다면 내 그냥 안 놔두지 하면서 그것을 트집을 잡으려고 쳐다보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과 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안식일을 얼마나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 안식일을 지켜야 자신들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종교적인 신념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구약적인 상황에서는 그것 사실 맞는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민수기 15장 32절 이하에 보게 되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말을 듣지 아니하고 안식일 날 나무를 하러 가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발견해서 이 사람이 안식일 날 나무를 하러 갔었다고, 그냥 두면 어떡하겠냐고. 그래서 그 사람을 돌로 쳐서 죽이는 사건이 무시무시한 사건, 민수기 15장 32절 이하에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을 기억하고 있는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안식일 날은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어떻게 하나님의 계명을 어길 수 있단 말인가. 그래서 그들은 그걸 지키려고 애를 쓰고 애를 썼다고요. 심지어 이 계명들을 잘 지키기 위해서 장로들이 유전을 많이 만들어놨어요. 규례들을 많이 만들어놨어요. 그걸 미시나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 토라를 중심으로 그걸 잘 지키기 위해서 울타리법이라 그래요. 울타리. 그러니까 계명을 잘 지키기 위해서 또 지켜야 될 것들을 쫙 계명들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열심히 지키는 거예요. 안식일에 대한 계명도 39가지나 되는 계명을 그 규례들을 만들어 놓고 그걸 열심히 지키는 거죠. 한 가지를 소개해 드려 볼까요? 안식일 날에는 거울을 보지 말아라 라는 규례가 있어요. 근데 왜 거울을 왜 못 보나? 거울을 봐야 잘 단장을 하고 이 제사를 드리든지 예배를 드리든지 할 거 아닌가? 근데 거울을 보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거울을 보다 보면 이렇게 머리 흰머리들이 있잖아요. 새치들. 아, 이거 새치가 보이네. 이거 하나만 없으면 괜찮겠는데 하고 흰머리를 탁 뽑잖아요. 그 흰머리를 뽑으면 그게 일이 되어져 가지고 안식일을 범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울을 보면 안 된다는 거죠. 또 한 가지는 거울을 보다가 이렇게 얼굴에 무슨 뭐가 묻었다든지 또 이렇게 화장을 고쳐야 되는 일이 있다든지, 그래서 화장을 고친다든지 묻은 걸 떼어낸다든지 그러면 그것도 일이 되기 때문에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 된다. 그러니까 안식일에는 거울도 보지 말아라, 이렇게 규례를 만들어 놨다니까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규례들이 많이 있었겠어요? 정말 지키기 힘든 규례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스스로가 자신들의 행동을 제어하고 억어하면서 행동에 부자연스러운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규례들을 지키려고 애를 썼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보니 예수님은 그 규례들을 잘 지키지 않는 것 같아요. 밀이삭을 베어서 먹는다. 그건 추수하는 죄와 타작하는 죄와 안식일날 그렇게 일하면 안 된다는 죄를 몇 가지를 그 안에 붙여서 안식일을 범한 것으로 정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전혀 개의치 아니하고 안식일날 미사를 떼어서 먹는 제자들을 보면서 빙긋이 웃고 계시니까 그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이 볼 때는 이거 참 통탄할 노릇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어떤 결정을 하느냐 하면, 야, 저 예수는 굉장히 위험한 인물이다. 우리들이 지키는 율법, 규례들을 잘 지키지도 않고 또 백성들을 그렇게 인도하고 있으니 우리 유대인의 공동체를 망가뜨리고 힘들게 할 그런 위험 인물이니까 그냥 놔둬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그들이 의논하는 모습을 보세요. 그들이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여기는 좀 부드럽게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나 마태복음 12장에 보게 되면 표현이 좀 더 구체적으로 되어져 있는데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그들이 분노가 가득하여 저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의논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속에는 그들의 규례를 지키지 않고 장로 유전을 지키지 아니하는 예수를 죽여야만 돼. 안식일을 범한 저들을 죽여야지만 우리가 괜찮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었던 것이죠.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신앙인이 아니라 종교인들이었습니다. 아니 목사님, 신앙인은 뭐고 종교인은 뭡니까? 둘 다 똑같은 말 아닙니까? 신앙인이 종교인이고 종교인이 신앙인이죠. 저는 그걸 구별해서 설명을 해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종교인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종교의 신념, 자기가 믿고 있는 종교의 신념, 그것을 열심히 열심히 지켜서 그 지킨 것에 대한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나는 이와 같이 내가 믿고 있는 것을 열심히 했어, 잘했어. 그렇게 자기 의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그 의를 자꾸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그 종교적인 신념, 규례, 율법들을 지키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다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거든요. 율법의 기능, 그 function이 뭐예요? 몽학 선생이라 그랬잖아요. 율법이 깨닫게 하는 것은 지키면 지킬수록 지킬 수 없다라고 하는 결론을 짓는 사람이 율법을 바로 지킨 사람들이거든요. 지킬 수가 없어요. 율법을 온전히 지킨 분은 딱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데 그 율법을 다 지켰다고, 나는 이렇게 잘 지켰다고 드러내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이 들어요.
어떤 때는 자기가 볼 때에도 자기가 잘 안 지키고 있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안 지켰지만 지킨 것처럼 이렇게 위선적으로 표현을 해야 될 때가 있고, 자기가 안 지킨 걸 숨겨야 되고 지킨 것을 드러내야 되니까. 뿐만 아니라 그 형식적으로 지키면서 지나가고, 그러면서도 난 율법을 잘 지키고 있거든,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그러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삶 속에서 그들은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그러면서도 그 종교인들은 자기의 잘못을 집중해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타인, 자기 앞에 있는 사람들의 잘못을 계속 지적을 하고 끄집어냅니다. 그리고 야, 너 좀 잘해. 신앙생활 그렇게 하면 되겠어? 좀 똑바로 해야지. 그렇게 하면서 다른 사람의 신앙생활을 자꾸 지적을 하고 비난을 하거든요. 신앙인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서 종교인과 다른 점이 나타나는데, 신앙인들도 주어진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씁니다. 왜? 하나님이 지시하신 말씀들이 있으니까요. 그 말씀들을 지키려고 애를 쓰는데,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순종하려고 발버둥을 쳐보지만 그가 깨닫는 것은 아무리 지키려고 애를 써봐도 순종하려고 발버둥을 쳐봐도 나는 한계가 있네. 왜 이렇게 안 지켜지는 거지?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지? 하나님 말씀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면 칠수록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자꾸 자꾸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고백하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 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데요, 잘 안 돼요. 그러니 하나님, 난 하나님 의지할 수밖에 없고요, 주의 긍휼을 기다리는 것밖에 안 되네요. 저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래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솔직해요. 잘못한 건 잘못한 대로, 부족한 것은 부족한 대로, 자기 잘한 모습을 보이려고 애를 쓸 필요도 없고 숨기려고 애를 쓸 필요도 없고 있는 대로 하나님 앞에 펼쳐놓고 살아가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살아보려고 애를 쓰는 모습 속에서 주님 바라보고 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 다른 사람의 약점들이 드러나는 것이 왜 안 보이겠어요? 보이죠. 저 사람은 저런 면이 약하구나. 저런 사람은 저 사람 저런 부분이 연약하고 부족해서 쓰러지는구나. 실족하는구나. 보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이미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연약함을 지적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더더군다나 비난하거나 정죄하지도 않습니다.
저 모습이 내 모습인 걸 하나님의 긍휼히 여겨 주셔야지. 그저 내가 할 수 있다면 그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줄 뿐이야. 그러고 살아가면 그 사람은 신앙인입니다. 신앙인과 종교인은 비슷한 것 같지만 태도에 있어서 전혀 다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바로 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안식일을 그따위로 지키면 되겠냐고, 너희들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큰 피해를 당하는데 저를 제거해야 되겠다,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함정을 만들고 그물을 치면서 그가 그 그물 안에 걸리도록 만들고 있잖아요. 그를 고소할 증거를 찾고자 하여 엿보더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하고 있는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을 하시는가 보세요. 아니, 안식일을 그렇게 지키면 되겠습니까? 아니, 안식일날 병든 자를 고친다니 이것은 도대체 장로들이 알려준 규례와 유전이 아닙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이 질문했을 때 그것에 대한 대답이 뭐냐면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첫째는 사무엘상 21장 1절에서 6절에 나와 있는 내용을 설명을 합니다. 다윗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윗은 유대인들의 정말로 좋아하는 신앙의 인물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을 가지고 얘기하거나 모세를 가지고 얘기하면 유대인들은 꼼짝 못합니다. 그들이 그들을 그 다윗과 모세를 본받으려고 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다윗의 이 사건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다윗 왕이 이제 다윗이 그 사울 왕의 공격을 피하고 피하고 도망다니다가 놉이라고 하는 땅에 갔을 때에 그 제사장을 찾아가게 됐습니다. 아히멜렉이라고 하는 제사장을 찾아가서 우리가 지금 도망다니다 너무 지쳐서 너무 이 배가 고파가지고 그러는데 제사장님, 제 먹을 것은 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우리 소년들이 몇 명이 또 있는데 소년들과 같이 먹을 수 있는 그 음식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얘기를 했더니 제사장이 어허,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이제 먹을 게 딱 떨어졌으니 먹을 게 없노라고. 그런데 한 가지, 그 성소에 진열해 놓은 거룩한 떡, 진설병이죠. 하나님께 드리는 떡, 그것만 있다고. 그런데 이 거룩한 떡을 당신들에게 줄 터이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느냐고. 예, 여자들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떡을 가져와서 먹으라고. 그래서 그 다윗과 소년들에게 성소에 진열되어 있던 떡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과 소년들이 그 떡을 먹고 시장길을 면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것은 규례를 범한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의 율법에 의하면 성전에 드려진 떡들, 거룩한 떡은 일주일에 한 번씩 바꿔요. 주 안식일 되면 뜨거운 떡으로 이렇게 바꿔서 놓고 이제 이렇게 바꾸거든요. 그런데 그 떡은 제사장과 제사장 가족들만 먹을 수가 있어요. 그게 규례예요. 이게 율법이에요.
그런데 제사장과 제사장 가족들만 먹을 수 있는 떡을 제사장이 아닌 다윗과 그 소년들이 먹었다는 거 너희들도 알고 있지. 구약성경 읽어서 알잖아. 그럼 그건 어떻게 된 거고? 예수님이 반문을 하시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양이 구덩이에 빠져가지고 막 죽어가고 있다. 그 죽어가고 있는 양을 건져내야 옳으냐, 안 죽도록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옳으냐? 안식일에. 대답을 못하죠. 그랬더니 바로 그것처럼 안식일에 사람의 생명이 위험한데 그 생명을 고치는 것은 얼마나 중요하냐. 이 사람이 양보다 더 중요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대답은 반문을 하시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입이 딱 막혀요. 어떻게 할 바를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닌데 우리들의 전통과 우리들이 지금까지 지켜왔던 이 규례가 무너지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 죽이지? 여전히 그들의 생각을 포기할 생각이 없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한마디 더 결정타를 날립니다. 뭐냐 하면 바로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안식일의 주인이야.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하는 말은 안식일을 만든 사람이 나야, 그 말입니다. 세상 천지 창조를 하실 때에, 천지 창조할 때 예수님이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우리 수요일날 공부했는데 예수님은 마리아 몸에서 태어날 때 예수님이 계셨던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미 그 전에 천지 창조할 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함께 계셨단 말이에요. 그때 이 삼위께서, 삼위의 성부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을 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만드신 주인 되신 예수님이 안식일을 왜 만들었는지 그 뜻과 그 의도를 내가 제일 정확히 알지 너희들이 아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안식일이 안식일 되게 만드신 분이 예수님 난데 너희들이 왜 이렇게 태클을 걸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안식일에 대한 너희들의 생각을 수정해야 될 것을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럼 안식일의 참뜻이 뭔데요? 그래, 안식일의 참뜻과 이 안식일이 주일날 이제 바뀌었는데 이 주일은 그럼 어떻게 지켜야 되는 건데요? 바로 그것을 우리가 오늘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안식하는 날이 안식일입니다. 그렇죠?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사람들이 안식하도록 만들어 놓은 날이 안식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안식할 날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사람 만드신 날이 몇째 날이에요?
여섯 번째 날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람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 제 일곱 번째 날은 뭐 하셨어요? 쉬시는 날, 안식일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 안식일을 만드셔 놓으신 거예요. 그렇다면 새롭게 만들어진 아담과 하와가 맞이한 첫날은 무슨 날이에요? 안식일 날이에요. 안식일 날. 그것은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창조하시고 사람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선물은 뭐냐면 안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들은 안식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성경적인 구속사예요. 그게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을 끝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 나라는 안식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천지 창조와 이 요한계시록 끝하고도 똑같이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성도들은 안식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것이라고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의 가장 원하시는 것은 쉼입니다. 내 사랑하는 나의 피조물들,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내 안에서 쉬어라, 안식을 누려라. 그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것이에요. 그런데 왜 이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가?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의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욕심이 끊이지 아니하고 우리는 좀 더 많은 것을 소유해야 되고, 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되고, 좀 더 많은 돈을 가져야 되고, 우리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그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신 안식을 누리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살 때 그 욕심이 계속 발동을 하니까 이 세상 사는 날 동안 우리는 계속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면서 쩔쩔매고 고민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근심 걱정하다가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안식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 인생을 향해서 그 안식을 다시 선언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여러분을 다시 초청해서 내 안에서 쉬라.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안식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욕심 속에서 죄악 중에서 힘들게 사고 피곤하게 살고 있는 인생들이 너무너무 안타깝다. 내 안으로 들어와서 쉬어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그래서 오신 거라고요. 여러분을 쉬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 바로 이 주일날을 통해서도 여러분을 쉬기를 원하십니다. 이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리면은요, 참 안식을 누리면 우리 삶이 달라져요.
참 안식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내 있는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시면 된다고요. 바리새인들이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를 자꾸 숨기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자기는 완전한 사람처럼 부족한 것은 숨기고 잘하는 것은 드러내려고. 그 힘들죠. 근데 잘하거나 못하거나 상관없이 주 앞에 그냥 내려놓으면 얼마나 편안해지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네 모습 내가 다 알아. 네 생각도 다 알고 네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것도 다 알아. 그런데 너는 내 자녀이기 때문에 너 사랑해. 넌 내 안에 들어와서 쉬었으면 좋겠어. 그렇게 하는 거, 그것을 깨달으면 주 안에 들어와 쉬거든요. 그러니까 참 안식을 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마음의 응어리들이 풀어집니다. 속에 막 맺혔던 것들이 풀어집니다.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직장 생활하면서 사업을 하면서 이것저것 막 근심 걱정들이 쫙 풀어져요. 그럼 쉬는 거예요. 쉬는 사람은 마음이 푸근해져요. 마음이 따뜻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 미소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쉬지 못하는 사람은 내 걸 자꾸 감춰야 되고 내 걸 챙겨야 되고, 쉬지 못하는 사람은 안식을 누리지 못해요. 뿐만 아니라 계속 주변에 신경을 쓰어야 되기 때문에 긴장해야 되고요. 그리고 신경이 예민해지기 때문에 날카로워집니다. 날카로워지니까 쉬지를 더 못하지요. 그러면서 그는 자꾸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맞추면서 다른 사람들을 자꾸 지적하기 시작해요. 나를 지적 못하니까 다른 사람을 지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피곤해져요. 그러면 얼굴이 굳어져요. 마음이 굳어져요. 차가워져요. 그런 모임은 반드시 차가워져요. 그런데 쉼이 있는 안식이 있는 모임은 편안해져요. 그리고 따뜻해져요. 그리고 푸근해져요. 다른 사람을 지적하는 게 없어져요. 다른 사람을 그냥 품어버려요. 그러니까 그 공동체는 행복해요. 쉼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큰 차이가 거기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쉴 수 있는 근거는 예수님 때문에 쉬는 거거든요. 예수님 보혈 흘러 넘쳐 우리를 덮어버리니까 우리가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쉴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쉼을 이 주일마다 허락하시는 거예요. 한 주간에 실패했던 모습도 다 고백하면 그냥 주님 받아주시니까 그래서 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쉬고 행복해지시기를 원합니다. 마음이 딱딱해지지 아니하고 얼굴이 딱딱해지지 아니하고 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드러워지기를 원하십니다. 굳은 마음을 변하여 부드럽게 하라. 에스겔 30절 얘기하고 있잖아요. 우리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바로 이 안식일을 주일날로 바꿔놓으신 주님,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니까요. 안식일을 주일날로 바꿔놓으셨어요. 어떻게? 본인이 부활하신 날로, 주일날로 바꿔놓으셔서 이 주일을 예배하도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하나님이 날짜를 바꿔주셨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예수님 부활하신 주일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를 드리는 날이 되어지게 된 것이죠. 이 주일날 어떻게 지켜야 될 것이냐?
먼저는 한 주간 동안 힘들게 일하고 땀 흘리던 것들을 좀 내려놓고 주 안에서 편히 안식하고 쉬셨으면 좋겠어요. 이 주일날은 좀 푹 쉬세요. 주일날까지 힘들게 일주일을 연장시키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그냥 푹 쉬시면 여러분들이 건강해지고 좋아요. 그렇게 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두 번째로는 이 안식일 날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주일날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지금 말씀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 성령님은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 한 심령 심령에 지금 계속 적용을 하고 계시다고. 저는 설교는 여러분에게 같이 하고 있지만 적용을 하시는 성령님은 여러분 개인 개인에게 지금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시고 그 마음을 놓고 하고 계시다고. 주일날 안식을 해라. 좀 잘 쉬어라. 얘기를 하고 계시다고. 그 주의 음성을 들으면서 나의 개인에게 주시는 음성을 잘 잡으세요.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말씀, 내 사업에 주시는 말씀을 잘 기억하고 받으시라고. 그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다음 주간에는 하나님 주신 말씀 붙들고 내가 승리해야지, 이 결단을 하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의 음성을 들어야 한 주간 여러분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한 다음 주간도 성령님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실 거거든요. 주파수를 잘 맞추면 주의 음성이 들립니다. 주님 나를 이끄시는 모습이 내가 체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시길 바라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주일날에는 성도들이 귀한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에요. 코이노니아. 우리 서로 다 피곤한 사람들입니다. 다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 주일날 와서 서로 격려해 주는 시간에 배려해 주고. 그러니까 주일날에는요, 성도들이 귀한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대화를 나누실 때 긍정적인 대화를 많이 하세요. 부정적인 대화는 얘기하지 마세요. 부정적인 거는요, 얘기 안 해도 서로 다 알고 있어요. 서로 알고 있는데 얘기하지 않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건 얘기를 하면 할수록, 씹으면 씹을수록 고통스럽습니다. 그리고 악한 열매가 맺혀져요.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얘기, 좋지 않은 것들은 그냥 본인이 기도하면서 삭히세요. 그리고 좋은 얘기, 모범적인 얘기, 격려할 얘기, 배려하는 얘기는 자꾸 쏟아놓으세요. 하나님의 좋은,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간증하는 얘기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이 힘을 줍니다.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성도들이 되셔야지 부정적인 성도, 비난하고 비판하는 성도들이 되시면 안 됩니다. 사단이 그 말을 가지고 장난을 쳐요. 거기 걸려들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서로 교제하는 가운데 성도들이 교제 잘 이루어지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주일날은 안식일날 뭘 하지 말라, 이거 하지 말라, 저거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는 것으로 인식이 많이 되어져 있어요. 안식일날은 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열심히 하는 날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열심히 하세요. 주님의 교회를 섬기고 찬양을 하고 어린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전도를 하고 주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이렇게 기쁨을 소유하고 주일날 그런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바로 우리 성도들이 참으로 쉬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예수님의 소원이에요. 내 안에서 여러분이 쉬고 내 안에서 행복해라. 그게 우리 주님이 오늘 이 시간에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안식일의 개념을 잘 파악하시고 이 주일의 개념을 잘 파악하셔서 참된 안식을 누리시고 참으로 기뻐하시면 즐거워하는 복된 주일날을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조용히 한번 묵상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